계십니까?
누가?
아이고, 새댁인 줄 알았더니 아니시네. <laughs>
아이고 참, 아, 세대가 무슨 일입니까?
아, 예, 물 한 잔 얻어 먹으려고요. 아니, 동네가 언덕이 가파라서 올라오는데 아주 그냥 목이 타네요. <laughs>
아, 예, 뭐 물 한 잔쯤이야. 좀에만 기다리소.
예, 예.
잠깐 있으면
꼬맹아, 네 이름이 차승준이지? 너 네 아빠가 누군지 궁금하지? 네 아빠도 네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. 보자 보자. 아빠를 닮았나 엄마를 닮았나? 응? 여기 봐. 꼬맹아, 여기 봐.
변근태? 이게 무슨 짓이에요?
<laughs> 그렇게 안고 있으니까 아주 잘 어울리네. 안 그래, 오금순이?
당장 나가이소. 안 그러면 내 경찰 부를 깁니다.
열심히다 뭐. <laughs> 아, 맞나? 근데 너보다 표정이 와 글러?
<laughs> 아유, 정말 잘 마셨습니다.
예.
<laughs> 예, 그럼.
언니, 승준이 좀. 잠깐만요, 변근태 씨.
변근태 씨? 어, 그래. 너 이제 영화배우가 됐다 이거지?
여긴 왜 온 거예요? 대체 뭐 때문에 온 거냐고요?
이 집에 어린애가 하나 들어왔다 그래서 그의 얼굴이 궁금해서 보러 왔어.
그러니까 그의 얼굴을 왜 변근태 씨가 궁금해하냐고요. 우리 가족 일인데.
강인경, 네 임신 진단서 아직도 내가 갖고 있는 거 알아?
임신 진단서?
그래. 그때 네가 찢은 거는 복사본이고 그 원본은 아직도 내가 갖고 있어. 내가.
그런 말에 겁먹을 줄 알았어요? 그런 거 얼마든지 위조로 몰아붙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딴 걸로 날 협박할 생각 마요.
어, 그래? 그럼 이건 어때? 신인 여배우 강인경, 사실은 미혼모였다.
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?
무슨 소리긴. 지금 네 아들 얘기하는 거잖아. 2년 전에 여인숙에서 네가 낳은 그 아들 말이야.